유월절 만찬을 마치고 나니까 이제 가룟 유다가 밖으로 나가죠. 대제사장들 만나서 그 전에 이미 상의했던 내용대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넘겨줄 것인가 시기와 방법을 의논합니다. 그렇게 예수님도 모르게, 물론 예수님 다 알고 계셨습니다만은 예수님 밑에서는 이미 모든 음모와 계략들이 다 준비되고 있죠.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갑니다. 정상적으로 예배드리고 이렇게 서로 생각하면서 나는 내 목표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늘 내가 모르는 일들이 늘 언제든지 준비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몰라요. 내가 모르는 일인데 지금 어떤 음모가 꾸며지고 있죠. 어떤 계략들이 꾸며지고 있죠. 어떤 일들이 되어져 가고 있죠. 인생은 늘 이렇게 두 가지 세상을 살아가요. 내가 살아가고 눈으로 보는 세상이 있어요. 하지만 내가 못 보는 세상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못 보죠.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시지만 두 가지 세상이, 세계가 같이 있어요. 내가 아는 것, 또 모르는 사이에 뭔가 진행되고 있는 것, 이것이 늘 늘 겹치고 있죠. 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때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저 내가 보이는 것만 목표만 향해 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일들이, 음모들이 꾸며지고 있어요. 계략들이 꾸며지고 있어. 이것이 어느 순간에 나를 덮칠지 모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늘 이 가능성들을 열어놓으셔야 돼요. 내가 모르는 사이에 뭔가가 되고 있구나. 그런 일들은 어떻게 되어져 가고 있나. 우리는 예수님처럼 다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동일한 일은 벌어지고 있죠. 자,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시느냐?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내가 모르는 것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음모가, 고모술수가 나도 모르게 지금도 되어져 가고 있어. 누군가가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나를 모략합니다. 누군가 나를 무너뜨리려고 사탄과 함께 모든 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것도 모르고 지금 살아가요. 나는 나만 순수하게 살아가면 인생이 다 될 줄 알아요. 그래서 나는 내게 주어진 일 충실히 다 합니다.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는 일들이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때 예수님께서 무엇을 결단하시고 무엇을 하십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나도 모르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 음모와 술수들이 이게 해결될 수 있느냐고요. 늘 경험해요. 저도 어저께 그런 걸 경험했어요. 연애를 앞두고 지방 여러 가지 좀 시끄러운 일이 있는데 <laughs> 나도 모르는 일들이 진행돼요. 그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 그런 일들이 또 생기는구나. <laughs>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나요? 예수님께서 선택하실 것은 기도예요. 뭐라고요? 기도. 보이는 것들을 주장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들임을 여러분 기억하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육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의 지배를 받아요. 주님께서 이제 몇 시간 남지 않았어요. 체포될 시간이 몇 시간 남지 않았어요. 몇 시간 남지 않았어요. 그 시간에 주님께서 선택하신 것은 뭐냐? 뭐라고요? 뭘 하시는 거라고요? 기도하는 거예요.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께, 모든 걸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예수님은 기도하는 거죠. 육을 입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기도하는 거죠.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로 들어가는 게 기도입니다. 기도가 보이는 현실을 조정하거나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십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시죠. 그런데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이 예수님의 기도를 집중적으로 볼 텐데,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의 기도에 대한 생각들은 어떤 것이고, <clears throat> 이 겟세마네 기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예수님이 이 겟세마네에서 고민했던 게 무엇인지를 우리는 이번 본문을 통해서 좀 자세히 보셔야 돼요. 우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35절로 36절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먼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기도를 바라보시는 그 눈이 있는데, 먼저 하늘 아버지에 대해서 믿음이 분명하세요. 기도를 할 수 있는 분들은 이것이 있어야 되죠. 믿음이 분명해야 돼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빠 아버지요. 아버지께서는 36절에 보니까 모든 것이 뭐하다고요? 가능하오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관계를 맺으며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제일 잘 아시는데 예수님이 갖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 생각은 뭐냐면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게 예수님께서 갖고 있는 분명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안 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믿음이 분명해야 돼요. 기도하는 사람이 이런 믿음이 없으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미 십자가는 정해진 뜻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셨어요. 하지만 그것도 바꾸실 수 있다고 믿으시는 거예요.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믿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은 기도할 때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님은 지금 이때만 그런 게 아니라 늘 공생애 전체를 통해서 보면은 이게 분명했어요. 한 번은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이제 이튿날에 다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들어가시기 전에 이제 무화과 나무가 이제 있는 걸 보았죠. 열매를 좀 구했는데 열매가 없어요. 잎사귀가 무성했어요. 예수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니까 금방 말라버리죠. 그 다음날 베드로가 보고 놀래버리는 거죠. 그때 하신 말씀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마가복음 11장 20절 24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무화과 나무가 말라가지고 그것을 보고 베드로가 놀라요. 아니 주님, 어제 말씀하시는데 그냥 이게 뿌리채 말라버렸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믿어라. 하나님을 믿어. 네가 정말로 이런 믿음이 있으면 산도 들었다가 놨다 할 것이다. 산도 들었다 놨다 할 것이다. 네가 이 산을 명해서 저 바다에 던질 수도 있을 것이다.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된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기도할 때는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뭐라고요? 믿어라. 오늘 믿고 기도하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고 기도하세요. 믿고, 믿고. 그런데 이때 믿고 기도한다는 말이 중요해요. 뭘 믿느냐? 뭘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뭘 믿으신 거예요?
뭘 믿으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기도한 것이 되는 것대로 그것을 되는 것이라고 믿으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제가 지난번에도 설교를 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신지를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구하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훨씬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왜? 그 모든 결과는 다 나를 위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그 사랑을 믿으라는 거예요. 사랑을. 그래서 오늘도 말씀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아빠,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버지를 뭐라고 부릅니까? 아빠. 얼마나 사랑하신지 몰라요. 아빠, 아빠. 여러분들 안에 <clears throat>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아셔야 돼요. 내가 구하는 것 그것보다 훨씬 좋은 것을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염려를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실지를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만 여러분 것을 고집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경험해 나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분명해야 돼요. 이게 분명해야 돼요. 아빠, 아빠. 자, 그런데 그러면 예수님은 오늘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본다면 이 기도란 게 뭐냐? 기도란 건 뭐냐? 예수님에게 오늘 겟세마네 기도에 한정되어져서 기도의 정의를 새롭게 내리고 싶은데 기도는 뭐냐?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인데 오늘 겟세마네 기도를 보면서 내리고 싶은 기도의 정의가 하나가 있어요. 기도가 뭐냐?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하나님과 관계예요. 기도란 뭐냐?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기도를 보면 기도가 뭐냐? 이걸 우리가 좀 보고 싶은 거예요. 기도란 뭡니까? 오늘 이 겟세마네 동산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정의를 내린다면 저는 그렇게 내리고 싶어요. 기도란 속사람과 겉사람이 일치되는 것이. 따라합시다. 기도란 속사람과 겉사람이 일치되는 것이다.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보는 기도의 정의는 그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갑자기 십자가 앞에서 막 두려워해요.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말씀하세요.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평상시에 이걸 위해서 오셨고, 아니 주님은 늘 자기의 때를 늘 보셨잖아요. 가나안에서 혼인잔치 때 있을 때도 마리아가 포도주 만들어 달라고 그러시니까 말씀하셨습니다. 내 때가 되지 않았다. 예수님은 늘 공상회하면서 십자가를 늘 염두에 두셨어요. 아니 그런 분이 십자가 앞에서 벌벌 떨어요? 두려워해요? 이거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돼야 안 돼요? 예수님이 그러신 분이십니까? 아니에요. 뭡니까? 예수님은 육을 입고 있어요. 우리를 잘 보셔야 돼요. 이것은 예수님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겉사람이 두려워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겉사람. 그러니까 예수님의 속사람은 분명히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 그런데 겉사람은 두려워요.
지금 예수님의 상태는 뭐냐? 겉사람과 속사람이 분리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들의 문제고 예수님의 문제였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몰라요? 모를 게도 있지만은 대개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몰라요? 솔직히 얘기해봐요. 알아요, 몰라요? 지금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될지 알아요, 몰라요? 알 때가 많아요. 근데 속사람은 아는데 겉사람은 싫어. 왜? 그대로 가는 게 너무 힘들거든, 어렵거든. 그래서 내 문제는 뭐냐면 지금 내가 닥치고 있는 사건이 너무 큰 것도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그거보다도 속사람과 겉사람이 일치가 안 되는 거야. 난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살아야 돼 지금. 근데 겉사람이 두려워해요. 겉사람은 늘 편안한 걸 좋아하고 쾌락을 추구하기를 원하고 잠을 많이 잤으면 좋겠고 많이 먹었으면 좋겠고, 그렇죠? 겉사람은 늘 그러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되겠어. 이 속사람대로 하면 그렇게 안 되니까 막 벌벌 떨어요. 겉사람과 속사람이 분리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분리된 게 아니라 예수님의 겉사람과 속사람이 분리되어 있는 거죠. 기도는 뭐냐? 한 편에서 보면 나와 대화하는 거지만 내 편에서 보면 이 분리된 겉사람과 속사람을 하나로 합치시키는 거예요. 기도란 뭐라고요? 기도란 뭐라고요? 분리된 속사람과 겉사람을 일치시키는 거예요. 속사람으로. 이게 기도예요. 이게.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먼저 어떤 형식을 띠시냐면은 이 겉사람의 두려움을 먼저 쏟아내요. 이게 방법이에요. 겉사람을 깨뜨려 나갑니다. 자, 35절로 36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께서 지금 엎드려 기도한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가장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아주 그냥 간절할 때 우리는 몸이 땅에 가까워요. 땅은 겸손을 의미하죠. 바리새인은 막 손을 들어서 하나님 기도했지만 예수님께서 막 조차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엎드려서 간절히 기도하시냐면은, 처음에 기도를 잘 보세요. 이때가 자기에게서 어떻게 해요? 지나가기를. 그냥 이거 십자가 안 지고 어떻게 좀 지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솔직하게 다 털어놓습니다. 예수님 체면에 맞지 않는 기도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겉사람을 먼저, 왜? 겉사람과 속사람이 분리되고 있어요. 겉사람 때문에 우리가 지금 걱정과 두려움에 쌓이고 있는 거예요. 속사람은 아니야. 난 견딜 수 있어. 난 이건 해야 돼. 근데 겉사람이 아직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뭐냐? 겉사람을 깨 나가야 되는데, 그 일은 뭐냐면 이 겉사람의 이야기를 먼저 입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과 없이 하셔요. 지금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게 뭐냐? 겉사람의 염려와 두려움이 뭡니까? 돈이 없어. 지금 두려워 죽겠어. 왜요? 이거 없으면 내가 고생해야 되고 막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뭐냐? 겉사람을 여과 없이 쏟아내라. 염려를 쏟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두려움을 쏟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는데, 이렇게 겉사람을 내 안에서 사람들 모르게 꽁꽁 숨겨놓고 자꾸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이걸 드러내질 않아. 아닌 것처럼, 돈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는 것처럼, 뭐 건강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는 것처럼 늘 대화를 우리는 보통 해요. 속을 내비치질 않아. 그러면 그럴수록 이 두려움은 나를 주장해요. 그런데 이게 밖으로 쏟아져 나오면은 더 이상 이것이 여러분을 주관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쏟아져 나오고 하나님께 드려지면 우리는 객관적으로 이 겉사람을 보는 눈이 생깁니다. 이게 기도의 과정 속에서 생겨나는 것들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다시 한번요. 겉사람이 쏟아지면 여러분들 겉사람이 사로잡히지 않아요. 두려움이 사로잡히지 않아요. 이제 속사람으로 겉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이해되시죠? 두 개의 여러분 나가 있잖아요. 겉사람과 속사람이 있는데 이 속사람을 쏟아붓지 않으면 속사람이 나를 다 죽어나간 것 같아가지고 막 내가 죽겠어. 근데 속사람을 입으로 밖으로 내보내서 이걸 밖에 쏟아놓으면은 속사람이 그걸 봐요. 성령께서 보게 하십니다. 객관화되는 거예요. 왜 두려워하지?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이러고 사는 거야? 내가 염려하는 게 뭘까? 그것이 객관적으로 보여지고 객관적으로 이것이 무엇인지를 내 속사람이 보게 돼. 이해되시나요? 그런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속사람이 흘러나오려면 겉사람이 부서져야 되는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겉사람이 부서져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겉사람을 먼저 쏟아내십니다.
모든 걸 가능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어떻게 좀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이 솔직한 겉사람이에요. 겉사람. 이걸 그냥 쏟아내는 거예요. 쏟아내는 거야. 여러분, 먼저 겉사람이 쏟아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동일한 기도를 몇 번 기도하신다고요? 오늘 보니까 세 번. 왜 세 번이나 기도하십니까? 왜? 왜요? 그만큼 겉사람은 강해요. 그만큼 겉사람은 강합니다. 이거 그냥 다 죽게 생겼어. 이거 아니면 나 다 죽어. 나 다 죽는다 생각할 만큼 강한 거예요. 이것을 깨뜨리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싸우는 거예요. 이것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이 두려움과 함께 하나님 맡겨 나가면서 이걸 속사람 일치시켜 나가는 것이 이렇게 쉽지 않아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래서 주님께서 기도하실 때 보시면은 엎드려서 지금 기도하시는데 절대로 침묵으로 기도하지 않아요. 속사람은 절대로 그렇게 흘러나오지 않아요. 겉사람은 입을 통해서 감정을 통해서 막 쏟아 나와야 그 속에서 겉사람이 깨지고 속사람이 나와요. 기도할 때 절대로 침묵으로 먼저 기도하시면은 그 사람은 그냥 자기 생각 속에 빠져버려요. 그게 아니라 입을 열어서 겉사람을 여과 없이 여러분 주 앞에 늘 성토해내고 분노든 뭐든 여러분 늘 주 앞에 <clears throat> 이렇게 내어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야 <clears throat> 그것이 객관화돼요. 그것이 뭔지를 내가 속사람이 보게 되면서 내 영과 성령이 반응하면서 나를 다스려 나가서 영이 나를 지배하고 별거 아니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야. 너 왜 이걸 끼리 사는 거냐 도대체가. 이 과정이 말은 쉽지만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것이 예수님께서도 세 번이나 기도를 반복하면서 이걸 이뤄나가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기도를 실패합니다. 왜 실패합니까? 실패 원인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38절인데 <clears throat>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요. 마음은 뭘 말합니까? 여기서 속사람을 말해요. 속사람으로는 원해. 예수님을 돕고 싶어, 기도하고 싶어. 근데 뭐가 약한 겁니까? 겉사람이 아직은 안 돼. 겉과 속이 달라요. 일치가 되질 않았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어야 돼요. 근데 그들은 그냥 그런 의지가 없었어. 우리는 이 사건을 제자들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아니에요. 피곤한 것을 따져보면 예수님이 더 피곤합니까? 제자들이 더 피곤합니까? 제자들이 훨씬 더 피곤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훨씬 피곤하시죠. 지금 제자들이 뭘 못하냐? 이걸 몰라요. 지금 겉사람과 속사람이 분리됐다. 이걸 구분 못해. 지금 내 내면의 상태가 겉사람이 전부 다 자기인 줄만 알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영이 살아있다는 걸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걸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겉사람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겉사람이 전부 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어. 내가 겉사람만 조금 깨뜨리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여러분 속사람을 살아냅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성령의 도우심 받아 우리는 승리해 나갈 수 있어요. 이걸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제자들은 아직 겉사람과 속사람을 분리 못해요. 예수님이 딱 보니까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구나. 예수님은 이미 알아요. 겉과 속이 다르다는 걸 알아. 딱 보니까 알아. 근데 자기는 나 피곤해 지금. 피곤하니까 난 좀 졸려서 그래. 기도를 난 못하겠는데. 난 도저히 못하겠다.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데리고 온 대제사장들의 그 <clears throat> 성전 경비대 앞에 당당히 섭니다. 가룟 유다가 와서 <clears throat> 얼굴에 입을 맞추고 그게 예수라는 것을 알고 달려들었을 때 예수님이 딱 서니까 사람들이 막 다 움츠러들고 막 두려워하죠. 두려워할 것 없다. 나 여기 있다. 나 잡아가라. 대신 제자들은 내버려둬라. 제자들은 그냥 막 목숨만 다 살리라고 도망가요. 왜요? 겉사람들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앞에서 <clears throat> 겉사람이 깨지지 않으면 겉사람대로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렇게 무너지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은 당당하게 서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일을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clears throat> 우리의 삶에서는 기도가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커요. 염려하는 것은 여러분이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뭐가 염려하는 거라고요? 저 좀 봐요, 저 좀 봐. 예, 새벽에 와가지고 눈을 그냥 막 불이 나게 막 눈을 떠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겉사람 때문에 눈이 감겨. 그러면 또 제자들처럼 괜히 후회하는 일합니다. 저를 보세요. 여러분들이 염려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겉사람이 염려하는 거예요.
기도는 이걸 통해서 얼마든지 성령 음성 듣고 일치시켜 나갈 수 있어요. 그러면 자신 있게 뭐든지 감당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곧 죽을 것 같아. 아니에요. 안 죽어요. 안 죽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안 죽어요. 따라합시다. 안 죽는다. 더 크게 안 죽는다. <laughs> 안 죽어요. 안 죽어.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 겉사람을 내어놓고 겉사람을 막 쏟아내고 여러분 정말 기도하시면서 승리해 나가실 간절히 축원합니다.